기름 못 넣었어. 어? 기름 못 넣었어. 괜찮아. 내가 이렇게. <목소리> 정글은 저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 예크! 어, 지하치기. 방송 중이야. 어? 방송 중이야. 아 아니, 아니 형이 이거 오늘 차키 좀 돌려주러 와가지고 지금 퇴근하고. 네. 아 아니, 그게 아니 고 우리 형이에요 형. 저예요 저. 네. 아니 형이 방송 출연 욕심이 좀 커가지고 계속 방송 출연하고 싶어 하는데 지금 어... 저도 방송 좀 하다가 나중에 BJ로 데뷔 좀 하려고요 도저히 못, 못 다니겠어 회사 아니 계속 맨날 회사 힘들다고 계속 아니 막그 제가 막 그러니까 제가 유튜브로 이제 돈을 벌잖아요 아니 존나, 편... 존나 어이없는 게뭔줄 아세요? 나좀말좀 좀 해야겠어 응. 앉아 아니. 아니 존나 이거 세상 불공평한 게 뭐냐면 원래 열심히 살아서 취업을 잘 했어요 취벌잘 해가지고 어, 나도 좀 이제 좀 괜찮은데 들어갔단 말이지? 근데 한한 한 달에 한달뼈 빠지게 일해서 야근하고 그래서 제 버는 돈이 얘한달 월세를 그냥 쓴대 거기다가 난 그거 듣고 나는 난 의욕, 삶의 의욕을 잃었어 형 왜? 그럼 쟤 북한으로 가 이게 자본주의야 그러니까 자본주의가 마냥 좋은 게 아니야 많이 나, 아니, 쓰시잖아요. 나는 얘가 그래서 월세를 이사 간대요. 한남동으로 이사 간대. 내가 무슨 허세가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한남동에 대해서 유, 뭐 알아, 니가? 한남, 한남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아니, 왜 이렇게 깝치지, 요즘? 돈좀 벌더니 좀 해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 여러분들 지금 여기는 너무 도심이라서 제가 이게 도심... 아니 진짜 아니 옛날 풍납동 거기 시골에서 살 때는 내가 이렇게 까쳤어 너무, 너무, 너무 도심에서 살면 이게 대가리가 너무 커졌어요. 아니 거기가 이제 그 자연도 이제 좀 있고 산책도 좀 하고 이러고 싶은데 여기는 그런 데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옛날에 우리가 전통 시장 같은 좀 시장바다 약간 할렘 느낌에서 살았거든요. 아, 하다 할렘은 아니었어 할렘이었어. 아거기 옆에는 좀 그랬다. 근데 그 어. 할렘 할렘에서 이했는데 갑자기 얘가 무슨 저기 뭐 미국으로 따지면 이스트사이드 그런 데 있잖아 우리나라 한남동 이런데로 갈라 그래 너무 깝쳐요 여러분들 아니 근데 나락 한번더 가야 돼 아니 뭘 나락 아니 진짜로 아니 아니 그런 데 가서 내 방송의 질이 더 오르고 내 삶의 질이 오르는데 가야지 내가 그래서 가? 내가, 내가 두려움에 떨면서 월세가 얼마냐고 물어봤어 근데 월세가 300이 넘는데 내가 뼈 빠지게 일해서 버는 돈이 300인데 그거를 월세 그냥 사는데 다 꼬라박는 거야 아니, 아, 난 그래서 나는 이만, 이마인드지. 월세를 좀 아끼고, 어? 그 돈, 돈의 소중함을 좀 알아야 되는데. 내가 사회생활 안 해봐서 월 300이 얼마나 큰 돈인지 몰라. 큰 돈인 줄 알아요. 근데 내 머릿속 구조는 그래. 그러니까 그런 데서 월세? 당연히 비싸지. 근데 거기서 더 좋은 기운을 받아서 나도 돈을 더 벌고 싶, 벌수 있다는 마인드라. 아, 그렇게 더 이득 아니야? 아 아니, 근데 약간. 거기는 요... 내 정신이 피폐해져. 약간 이런 마인드가 있어. 얘가 500, 500만원 쓰는 게, 제가 30만원 쓰는 거랑 똑같거든요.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근데 나한테 500만원은? 나 1년에 한번 보너스 받아야 500 나와. 아, 알겠어. 형 사정은 알겠어. 근데, 그, 그, <laughs> 그거 그, 사적인데왜 이렇게 거래를 하는 거야? 그 500만원 나한테 엄청 큰 돈이야. 아니 형 그래서 거기 그 여, 그 여의도 출퇴근할 때 우리 집 쓰라고. 중간 견인 딸이 역할 제대로 해주잖아. 뭐가 불만이야. 어이? 차도 지원해주나? 총 있잖아, 차. 나차 바꿀 거야. 아니, 계속 그차 바꿔달래요. 아니, 차 그냥, 바꿀 때 제가 그 천만 원 지원해줬어요. 제가 어? 아니, 아니, 근데 웃긴 게 뭐냐면, 그... 그... 뭐지? 제가 옛날에 혜성이가 그... 부모님한테 이제 방송... 그걸못 맞춰? 옛날에 핍박을 많이 받았을 때, 방송 초기 때... 제가 이제... 아, 나중에 우리 성공... 이렇 약간 실드 같은 거 쳐주면서... 약간 성공하면은 나는 얘 나는, 나는 얘 성공할 거 알았어 그때 아프리카를 잘 보고 있었는데 야 무조건, 하면 무조건 뜨겠더라고 그래서 나는 무조건 성공한 거를 보고 약간 좀 응원을 해줬지 약간 근데 얘가 그래서 나중에 나한테 차를 사주겠대 성공하면 너 언제까지 성공해야 돼? 더 성공할 게 남았어? 기다려봐 아, 이거 이존 나도 봤어. 맞춰도 안되도아좀 되는... 닥쳐 좀 형. 아니 그래서 차 사준다해서 난 솔직히 람보르기니 같은 거 사줄 줄 알았지. 뭐 람보르기니 형. 형. 형거 출퇴근할 때 람보르기니 타고 가면 부장님한테 뺨쳐 맞아요아 뺨쳐 맞고 난난 타고 다닐래. 아니 그런 데서 그런 차 타면은 형 그거야 눈그눈 그눈 밖에 나는 거야. 인정 여러분들? 그럼 레인지로버 정도 괜찮아? 부장님 제네시스 타고 있는데 갑자기 사원이 갑자기 그 람보르기니 타고 등장해 봐. 저런 뭐 미친 새끼가 다 있지 생각해요. 인정 여러분들? 예, 나만 인정? 노인정이라 하잖아. 뭘 그냥 사줘요? 안 모르게 살돈 없어요. <laughs> 이걸를몇 투트냐 너? 와 진짜. 아 형, 근데 좀 조용히 하면 안 돼? 나 집중이 안 된다니까 지금. 알았아 그래서 아 나도 BJ 할 걸. 아 BJ 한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고 형 존나 못하잖아 골드잖아. 아니 부모님이 애 둘을 투자한 돈이 얼마인데, 어? 애 둘이 막 BJ 하겠다고 막 깝쳐. 그럼 얼마 억장이 무너지겠어. 그래서 내가 솔직히 몸빵 한형 거야. 상생 때 맥거야. 그지 않아요? 나 아, 그래서 내가 공부한 거얘얘 목까지 얘 내가 공부했어 진짜. 아형 형 때문에 이상하잖아. 편하게 BJ 하라고 뭐. 내가 해주고 내가 내가. 몸만 가있고 앞에서 나는 공부하는 모범적인 아들의 그런 나랑 맞지 않는 오, 옷을 입어버린 거야 뭘! 나는 내 길을 나도 방출할 기회를 난 인생 너가 책임져야 돼 그래서 아니 형이 모범생 있단 소리 하는데 저희 형그 뭐냐 학원 그 학교에서 학원 빨리 가겠다고 아빠한테 오토바이 사달라 했어 아뭐 개소리야 <웃음> 맞잖아 용성낭비 <laughs> 존나 있겠다, 아까워요 예. 학원 갈때 오토바이 타면은 개빨리 갈수 있는데 1분 컷할수 있는데, 왜 내가 그걸 셔틀버스를 타야 돼? 기동신, 기본 기동신 신었어요 존나 빠르니 아, 미치겠네. 아, 풀. 나이스. 아니, 나 근데 나 진짜 형 때문에, 나형 저리 가. 나 집중이 안 돼. 존나 못해. 그래, 내가 널, 솔직히, 그리고 제가 얘를, 얘한테 게임 재능을 준 것도 있어요. 제가 얘 맨날 데리고 PC방 다니고 그랬어요. 내가 솔직히, 클리, 내가 너의 그 시맥이야. 맨날 제가 PC방 데려서 야 게임 이거 같이 해 보자. 이거 같이 해 보자. 어 재능 있네. 어좀아 여기 아 이거 여러분들 리얼 그냥 그 반박 팩트로 반박 가능한 게뭔 개소리 내 맨날 PC방. 아니 엄마가 데려... 엄마가 나가서 그 나갔다가 들어오는 시간이 3시간 약간 이렇게 정해져 있으면 2시간 40분 하고 20분 시켜줬어요 족같은 ㅅ끼 재미. 족같은책이였어요 아니 집에서는 물론 그렇게 그러고 라면 끓여오래 그리고 라면 끓으면 존나 패어다 알아 이미 시청자들도 그게 아니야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집에서는 내가 그렇게 할수 있어 그리고 그때는 그 당시에는 그게 형과 동생이 궁금이었어 우리 가족뿐만 아니라 모든 형과 동생이 그래 2년 차이는 특히 근데 저는 밖에 나가면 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다 해줬어요 모든 게임 거의 SKT 연습생급으로 다 지원했어. 나, 거기 피시방 가서 라면에 단무지 지원했지. <laughs> 정액 시간 지원했지. 그래도 내가 돈을 얻으려고, 내가 엄마한테 머리 쓰고, 자, 그 거짓말하고, 약간 돈, 돈 얻으려고 p c 방 갈라고. 얘 게임 실력 올려주려고. 그, 내가 다 설계했어. 엄마한테 돈그 5천 원씩 받는 거. 그런 사, 사, 사소한 배려를 얘는 몰라. 지금의 이 위치가 오르지, 오롯이 자기의 그 힘으로 올라 아, 거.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이거는 모함이고. 형저 정도면 진짜 차타져야 해. 이거는 뭐, 여러분들도 물론 이, 정, 이 정해성을 만들었지만 저도 약간 협격한 공을 했단 말이에요. 또 내조를 잘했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이렇게 아니 근데 나는 나 무조건 이도를 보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날 키우려고 저어이도를한게 아니고 그냥 나라 같이 피방하는 게총 마음 편했잖아. 받았네. 혼자 하는 것보다. 아, 그걸 <laughs> 네, 뚜더러 맞을 때 그건, 그냥 뒤 <laughs> 분산시키려고 아, 제, 그런 거잖아. 존나 위협다 여러분도 어이가 없어요. 솔직히 약간 고기 먹는. 혼자 다 맞으면 빡세니까 나랑 같이 쳐 맞을라고. <laughs> 어, 고기방패 어, 느낌 추구니, 약간 어, 없지 않 없잖아 있는데 왜 이렇게 서로 겸사겸사 한 거지 그걸 더 부정할 순 없어 서로 좋잖아 재밌잖아 뭐야 아내나 지금 너무 못한다 아형 때문에 집중이 안돼나 지금 진짜 아차 나중에 어째 여러분 다 많이 벌면 사주겠죠 내람보르기는개호가지 아, 그러면 람보르기니 말 대가리 돼. 깨져도 못 사주지 이거는 중고 이보크 어 중고 이보크 아니 근데 형 사원이 왜 이렇게 눈만 쳐 높아져가지고 이보크 타령하고 있어? 아씨발 내가 사원이기 이전에 절하대서 형이잖아 내가 그 정도 그 정도 행복도 못 느끼냐? 그쵸 여러분들 안, 그러, 안 그렇습니까? 아 내가 사원이기 이전에 절하대서 키운 남잔데 어떻게 보면 저기 장고장 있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 이복구 타보신 사람 있나요? 20개. 여기 감사합니다. 존나 많지 한한달 연봉 최소 4천 이상 한달 연봉 3천 <웃음> 이상이야? <웃음> 어. 아, 죄송합니다 저한달 연봉 300다리밖에 안 돼서 어... 형 택시 타고 가 아니 택시가 더 막혀 버스가 이득이야 인정? 택시 비주안줄고잖아뭘안 줄게 그래? 그럼 택시 비 내가 갖고 버스... 아니 지금 택시 타는 게 손해야 지금 존나 막혀 아씨 이거 먹을 수가 없네. 오 잡았어 킥으로. 와. 형 때문에 집지 못해서 졌다고. 아니 넌 잘했잖아 유기이자. 아 이게 잘한 게 아니라고 유기이가 KD로. 아 아로 내가 알아서 좋은 거다 타줄게 좀. 정치하지 마, 여기서. 우리 아빠 이복 크면 물구나무 섰어. <웃음> <웃음> 진짜. <laughs> 물구나무 섰어. 가야겠다, 이제. 저 갈게요. 버스, 버스 시간 나와가지고. 내일 출근 잘해. 늦지 말고. 아 진짜 미안해 다음밤부터 개빡 집중할게 진짜 컨디션 한번 미안 미안 아우 썰어 소리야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ve yeah. b e a l l day and all night We stay up if it's o r i g h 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